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일정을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레이어2 코인으로서 도약하고자 하는 코인이자 all-time high에 근접한 코인인 트론의 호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차트적인 움직임을 보더라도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는 데다가 TVL 또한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습니다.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고 영상의 마지막에는 제 개인적인 의견도 함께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본 영상 소개 전에 제가 래우워크 텔레그램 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매일 전달드리지 못하는 소식들에 대해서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텔레그램 방은 영상의 댓글 혹은 더보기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트론에 대한 호재 소식들과 함께 코인 텔레그래프에서 발간한 트론 레포트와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트론의 차트부터 살펴보면 지금으로부터 1년 전 트론은 77.51원을 기록하고 있었고 현재는 183원을 기록하면서 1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나와 FTX 파산부터 시작해서 암호화폐 규제로 인해서 힘든 날을 겪었음에도 트론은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하단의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 또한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론이 현재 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은 어떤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에 대해서 집중 탐구를 하기 전에 트론이란 어떤 코인인지 먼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은 자바, 파이썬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지원하는 블록체인 스마트 계약 플랫폼입니다. Smart contract를 지원하고 있고 트론 네트워크에서 DApp을 만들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트론의 가장 큰 특징은 고성능 네트워크입니다. 트론의 가상머신을 통해서 메모리 사용량을 감소시켜 높은 처리량을 지원하고 이를 통해서 초당 수천 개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론은 콘텐츠나 웹사이트 등의 인프라를 제공함으로써 관리자가 없이도 P2P로 제작자와 소비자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트론은 플랫폼 내에서 거버넌스, staking 및 결제를 위한 통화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트론의 차트 움직임에 이어서 트론이란 어떤 코인인지 알아보았고 지금부터는 트론의 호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트론 네트워크의 전체 현황을 볼 수 있는 트론 스캔의 메인 화면으로서 트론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먼저 볼 내용은 우측 상단의 트론의 소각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최근 트론은 수수료 수익으로만 175만 8천 달러를 기록하며 사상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론 네트워크의 채택과 활동이 증가가 되고 있으며 투자자들이 트론에 대한 신뢰와 코인의 가치의 상승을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트론의 네트워크의 공급량을 보면 현재 6개월 기준으로 디플레이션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수수료 수익의 증가로 인해서 트론 네트워크에서 1262만 개의 트론이 소각이 되었고, 이는 트론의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트론이 현재 얼마나 큰 디플레이션 자산인지를 살펴보면 연간 3.02%의 엄청난 수치의 코인들이 소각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을 살펴보면 머지가 진행된 이후 528일 동안 연간 0.212%의 소각량을 기록하고 있고, 현재 트론이 약 15배에 가까운 큰 수치로 소각이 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트론의 가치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는 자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볼 내용은 트론의 TVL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디파이 라마에서 확인을 해보면 최근 트론의 TVL이 223억 달러를 넘어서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달러로 되어 있어서 감이 잘 안 오시겠지만 엄청난 금액인 것이 한화로 하면 30조 250원에 달하는 큰 금액입니다. 그리고 가치가 지난 1년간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현재는 1년 전과 비교했을 때 무려 85%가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론의 TVL이 all-time high를 넘어선 것이 대단한 이유는 이 자료를 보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암호화폐의 걸림돌인 SEC는 저스틴 선과 트론 재단을 증권법 위반 및 워싱 트레이딩의 혐의로 고소를 했습니다. 리플도 SEC와의 소송으로 기술력이 튼튼함에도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반면 트론이 SEC와의 소송에도 불구하고 사상 최고치의 TVL을 기록했다라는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리플이 소송에서 승리할 경우 덩달아 트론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좋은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호재 소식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의 경우에는 앞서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이점을 바탕으로 테더 발행의 대부분이 트론 네트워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측의 자료를 보시면 파랑색의 테더의 점유율이 초록색의 USDC의 점유율, 그리고 기타 스테이블 코인의 점유율보다도 월등히 앞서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테더의 높은 점유율에 있어서 트론이 함께한다라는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테더의 CEO는 트론 네트워크에서 10억 달러 규모의 USDT를 minting했고, 이러한 이유를 재고 보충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스테이블 코인의 가장 큰 점유율을 보유한 테더는 트론 기반의 네트워크에서 발행되고 있다는 점 또한 트론 생태계의 성장에 있어서 너무나도 큰 부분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격적인 측면에서의 트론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암호화폐의 최고 가격에 도달하기까지 현재 가격의 위치를 나타내주는 자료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최근 현물 ETF라는 큰 호재로 인해서 all-time high에 거의 근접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최근에 밈코인 열풍과 솔라나 모바일의 열기로 인해서 큰 상승을 겪었던 솔라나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크게 2배, 4배, 7배까지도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트론의 경우 과거의 all-time high까지 거의 근접한 모습이고 현재 29.5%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앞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35.2%, 65.7%인데 반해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점이 의미하는 부분은 트론의 경우 현재 시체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격 상승에 있어서 저항 라인이 상대적으로 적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작은 호재에 있어서도 가격적인 측면에서 큰 상승으로 반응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트론의 호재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한데, 가장 먼저 호재 소식을 알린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저스틴 선이었습니다. 저스틴 선은 X 플랫폼을 통해서 비트코인 레이어2 솔루션과 로드맵을 공개할 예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솔루션은 트론 네트워크의 다양한 토큰을 비트코인 네트워크 그리고 오디널스와 같은 레이어2와 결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론을 비트코인과 직접적으로 연결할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큰 재정적인 투입 효과를 창출할 것이다 라고 저스틴 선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550억 달러 규모이고 트론의 220억 규모의 TVL을 합친 770억의 재정적인 효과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있어서 큰 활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스틴 선은 로드맵을 크게 알파, 베타, 감마의 세 단계로 나누어서 진행할 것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로드맵 알파는 트론을 cross-chain 기술을 통해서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통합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로드맵 베타는 비트코인 레이어2 생태계와 협력하고 성장을 지원하는 단계이고 staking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드맵 감마는 트론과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아우르는 레이어2 솔루션을 발표할 예정이고 비트코인의 보안을 유지하면서도 지분 증명과 같이 낮은 수수료를 만들고자 하는 목표를 가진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레이어2 하면 바로 떠오를 수 있는 코인이 있으니 스택스입니다. 스택스는 진정한 비트코인 레이어2 코인으로서 도약하기 위해서 나카모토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비트코인 탭루트 업그레이드로 inscription이 가능해졌고 이는 비트코인의 네트워크의 처리량과 효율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스택스의 가격적인 움직임을 보더라도 최근 들어서 엄청나게 급격하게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고 1년 전에 비하면 거의 3배에 가까운 금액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승의 모멘텀을 트론이 이어받을 수 있다는 점 또한 염두하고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택스의 나카모토 업그레이드에 관련된 내용은 우측 상단에 카드를 남겨놓을 테니 꼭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코인 텔레그래프에서 블록체인의 선두주자라는 제목의 트론에 대한 리서치를 발간했습니다. 해당 내용을 살펴보면 크게 트론에 대한 소개, 트론의 기술적인 평가, 그리고 블록체인의 채택에 있어서 가장 유명한 트론, 마지막으로 협업 커뮤니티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내용만 함께 살펴볼 예정으로 전체 레포트를 읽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본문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참고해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가장 먼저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는 테더가 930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 중에 470억 달러 이상이 트론 네트워크에서 발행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1년 당시를 살펴보면 파랑색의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테더의 발행이 약 80%가량을 차지하고 있었던 데 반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보라색 라인인 트론 네트워크에서 테더의 발행률이 점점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23년에 달해서는 50% 이상이 트론 네트워크에서 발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는 이더리움에 비해서 낮은 transaction 비용과 빠른 처리 속도로 트론의 채택이 점점 더 증가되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코인텔레그래프는 실물자산 토큰화인 RWA의 플랫폼으로서의 트론의 역할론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트론은 연간 4.51% 이상의 수익률을 제공하는 RWA 플랫폼인 ST테더를 제공함으로써 RWA 분야에서의 입지를 구축하고 있다라고 언급합니다. ST테더를 통해서 국채나 부동산과 같은 다양한 실물 자산에 투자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투자자들로 하여금 큰 수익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TVL이 all-time high인 23억 달러를 넘어섰고 조만간 메이커다오를 능가할 것이다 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의 래리 핑크는 RWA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고 24년은 RWA의 해가 될 것이다 라고 평가한 만큼 트론 또한 크게 주목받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RWA 플랫폼인 ST테더를 비롯해서 staking, oracle 등 다양한 트론의 생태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으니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인 텔레그래프라는 코인 전문 매체에서 소개한 리서치인 만큼 신뢰성이 있고 트론 홀더분들께서는 이 점 참고해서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트론의 창립자인 저스틴 선은 중국인이기 때문에 중국 관련 코인으로서도 크게 주목받을 수 있는 코인입니다. 최근 중국 최대 펀드 기업 중 하나인 하베스코 홍콩이 홍콩 증권선물위원회인 SFC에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홍콩 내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서가 정식으로 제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또한 작년 12월 SFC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포함한 가상자산 현물 ETF의 신청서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트론 현물 ETF 또한 출시가 될 수 있고 미국에 이어서 비트코인 ETF가 출시가 된다면 과거 금융의 중심지였던 홍콩의 자본이 대규모로 유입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홀더분들께서는 앞선 내용 참고하시길 바라고 신규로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하신 뒤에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